에이피시스템에 대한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네 개월간 공매도 잔고 증감률은 마이너스 영 점 팔오 퍼센트로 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공매도 비중 또한 영 점 일이 퍼센트로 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 네 개월간 외국인 지분율은 최고 십칠 점 팔 퍼센트, 최저 십일 점 일삼 퍼센트, 평균 십삼 점 일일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삼 일간 외국인의 평균 지분율은 십칠 점 육육 퍼센트로 직전 십칠 점 오팔 퍼센트와 비교하여 크게 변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최근 이십일 일간 외국인의 매수는 십이 번 있었고 기관은 십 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최근 칠 일간에는 외국인의 경우 사 번의 매수, 기관은 사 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일주일간 기관은 약 팔억 원을 매수했고 외국인은 약 십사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에이피시스템에 대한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AP시스템 디스플레이 장비 선두에서 반도체 제조 장비 사업으로 재도약. 에이피시스템은 오엘이디 패널 생산에 필수적인 레이저 annealing 장비 세계 시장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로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회사는 반도체 제조 장비 사업을 키워 이 년 내 매출 일조 원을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상장사 에이피시스템이 레이저 annealing 장비 시장 일 위 기업으로서 반도체 장비 사업을 키워 이 년 내에 매출 일조 원을 달성할 계획이다. 회사는 고순도 박막을 입히는 하이엔드 알티피와 어드밴스드 패키징 공정에 들어가는 레이저 debonder, 레이저 dicing 장비 등의 판매를 늘릴 예정이다. 에이피시스템에 대한 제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봉의 육십일선을 한번 깼지만 폭락한 수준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또한 이날 외국인이 어느 정도 매수세를 보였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지금이 저점이라고 생각하는 듯합니다. 주봉으로 보면 아직 저항선에 닿지 않았습니다. 저저번 주는 상승, 저번 주는 하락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다음 주는 상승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공매도 잔고 또한 매우 낮으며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의 보유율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큰 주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AP시스템 주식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항상 염두하고 있는 주식할 때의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마음가짐을 갖고 매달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